제삼 장 진리의 길을 따름. 오. 사람들이 허황된 일에 기울이는 그 열정을 자신들의 악습을 뿌리 뽑고 덕행을 닦는 데 썼다면 사람들 사이에 이처럼 비참한 일은 생기지 않았을 것이다. 심판날에 신문당할 것은 우리가 무엇을 읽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행했는지에 관한 것이다. 그때에는 무엇을 배웠는지를 묻지 않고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를 물을 것이다. 내가 잘 알고 있는 그 많은 학자들과 지식인들은 살아있을 때 박학함으로 명성이 자자했는데 지금 어디에 있는가? 그들의 자리는 벌써 다른 사람들이 다 차지했으며 그들을 기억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는지 모르겠다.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위대한 것처럼 우러러보더니 지금 와서는 그들에 대하여 말하는 사람조차 없다.